네, 이어서 예, 병원에 계시다가 또 퇴원하신 우리 또 쥬리킴 가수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레오파트라 예, 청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로의 박수, 건강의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주 씨.
네, 제가 이렇게 봤더니 여기서 이렇게 뵈니까 제가 보면 어르신들을 많이 섬기시고 지금도 예, 연로 가수들을 또 이렇게 많이 또 초청을 해서 또 큰 도움을 주셔가지고 많은 또 도움을 필요하신 분들에게 또 이렇게 봉사를 하시는데 그런 도움을 하시면서 사업도 하시면서 그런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아니 도대체 <laughs> 그게 다 어떤 글에 사랑해서 나오시나요?
네, 허진주 씨. 예. 저는 그래요. 나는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에 굉장히 바빴어요.
아, 그러셨어요?
콘서트만 한 네 번을 했고요.
네.
그리고 방송, 예, 뭐 여러 가지 방송도 많이 했고, 또 십 대 가수를 케이비에스 것도 받았고, 예, 예.
아유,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래서 저는 노래를 할 때 저는 나이가 조금 먹었습니다.
<laughs> 조금.
예, 그래서 제가 살아가는 방식은요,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한탄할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내 나이에 맞게, 저는 역시 어렸을 때부터 춤과 노래를 했으니까, 예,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면서 내가 하나, 하고자 하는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사는 게 이게 행복이 아닐까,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갑니다.
많이 아니고 조금. 야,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예, 사실 어렸을 때부터 우리 또 알만한 방송에서 예, 많은 춤을 추시고 이렇게 하셨지만 예, 클레오파트라 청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바람아 불어라 어둠아 내리라 타오르다가 타오르다가 나 이제 별이 되리라. 모래알 같던 사랑 산이 부서져도 도도한 눈빛으로 매혹의 그 향기로 나는 다시 별이 되리라. 정열의 꽃으로 피어 마법의 향기 담고 불처럼 타오르다가 바람처럼 사라지 사랑의 독약이 있으며 그렇게 잠든 사랑 영원히 저 하늘에 별이 되오. 노래야 같은 사랑 산산이 부서져도 도도한 눈빛으로 매혹의 그 향기로 나는 다시 별이 되리라. 정열의 꽃으로 피어 마법의 향기 담고 불처럼 타오르다가 바람처럼 사라지 사랑의 독약이 있으며 그렇게 잠든 사람 영원히 저 하늘에 별이 되오. 영원히 저 하늘에 별이 되오.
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문주란 씨가 왔나 눈을 감고 우리 선배님 그래 문주란이 왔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 중저음이 너무 매력 있으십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노래는 누가 작사 작곡을 하셨나요?
예, 신강우 작사는 제가 했고요.
그렇죠?
작곡은 신강우 씨.
아, 그렇죠?
제가 노래가 십일 집이 나왔는데요. 한 백육십 곡입니다. 작사는 다 제가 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백육십 곡을 작사를 하신 우리 쥬리킴. 예, 그래서 디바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시고요. 예, 주변의 후배들이 우리 또 쥬리킴 선생님의 노래를 부르면서 또 많이 또 애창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고요.
허진주 씨도 알고 있어요. 잘하잖아요.
<laughs> 네, 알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그럼요.
알고 있죠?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중저음 가수가 참 드물잖아요. 근데 오늘은 또 중저음의 가수로 네, 문주란을 또 연상케 하시는 그러한 분인데, 예, 제가 보면 어디를 가시든지 항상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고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일에 앞장서는 그러한 또 쥬리킴이십니다. 예, 이어서 추억의 사서함. 네, 이것도 또 작사를 하셨어요?
네. 네, 제가 작사했는데 추억의 사서함 하면은 일반 사람들이나 시청자들이 들을 때는 연인과의 관계가 아닌가. 그런데 제가 사실은 유럽에 한 십삼 년을 근무를 했어요. 애를 떼어놓고 가서.
아이고,
예, 그래서 외국에서 십삼 년 계약을 해서 무용과 춤을 저기 쇼를 하다 보니까 한국에 못 나왔어요. 아들이 그리워서 사실은 아들과의 애를 낳아서 백 일까지 키우고 떠난 그 추억을 그린 가사예요.
아이고.
예.
눈물 머금고 돈을 벌어서 우리나라 애국하신 쥬리킴의 노래 다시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억의 사서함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기억이 나요 그 옛날 손잡고 뛰어놀던 그 길 기억이 나요 그대와 춤추며 즐거웠던 그 시절이 당신에게 보낸 편지 아직도 추억에 내 사서함에 있는데 당신에게 보낸 마음 아직도 아물지 못한 상처로만 남았네요. 흘러내리던 눈물이 나를 치며 흘러내려요. 흘러가다가 흘러가다가 그대 보낼 수 있겠죠. 눈물이 나요 멀리서 그대만 지켜본 나의 길을. 눈물이 나요 그대와 춤추며 즐거웠던 그 시절이 당신에게 보낸 편지 아직도 추억에 내 사서함에 있는데 당신에게 보낸 마음 아직도 아물지 못한 상처도 남았네요. 흘러내리던 눈물이 나를 지우며 흘러내려요. 흘려가다가 흘려가다가 그대 보낼 수 있겠죠. 그대 보낼 수 있겠죠.
오, 네. 작사를 많이 하시고 아들을 떼놓고 유럽에 가서 이렇게 어, 국위선양하면서 돈을 벌면서 이런 일들이 있을 때 그 사연을 듣고 나니까 왠지 가슴 찡하고 가슴이 아파오네요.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그렇죠? 네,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